무소유 사이코 일 쿼터.
뭐 우리 사이코 하진 않은데 승우가 언제 와? 승우 승우 오는 게 변수겠지. 음, 승우가 승우가 노랑 아니야? 어? 응, 승우 승우가 이번에 용우 형 몸도 안 풀었는데 용우 형, 아,
맞네요, 승우 형.
승우 형 받았다. 아, 양발은 못 된다, 양발은.
아, 나이스! 와.
존나 잘해.
야, 우리가 공격하는 거는 아니, 처음에 경기하는 건 가위바위보야?
응.
얘네가 지금 잘 잡았네, 옐로우가.
아, 옐로우가 쉰다, 쉰다 그러더라고요.
나이스!
그러니까 왜, 아, 쉬게 하면 안 되지. 우리가 쉬어야지.
삼 대 이, 삼 대 이.
옐, 옐로우는 지금 사 쿼터 연속 뛰고 전반 끝나는 거야. 어? 얘네는, 얘네가 영리하게 잘 잡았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
응? 땀이 다 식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비.
승문이 형이야.
아, 나이스!
까지 넣으면
종훈이 형 약발 봤는데.
나이 수비 때 못만, 나이 수비 때 못 넣은 거였구나, 혹시 아까는.
술 먹고 온 거 아니야? 술 먹고.
맨날 커피 같은 거 거기에 뭐 알코올 같은 거 타 있는 거 아니야?
나이스 비!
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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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모. 아, 어, 상관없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수비 좋다.
아, 종훈이 형이 진짜 잘하네.
슛.
주식이 형 공격, 아, 백코트 넣으면, 아, 광막, 관망, 아, 재호 형만 믿고, 아유, 그냥 공격도 안 해.
Good shot!
뭐야, 여덟 시 불참해서 누가 안 달았어? 십 점부터 시작이야? 십 대 영 누가 불참 말고 안 달았어? 참석하고?
주식이 형 공격도 안 해. 우리한테만 열심히 하고.
타이트하게, 타이트하게! 아, 나이스 비!
어, 발, 발, 발.
어, 팔, 팔.
돈이야.
잠깐 끊었다가 경기 재개.
나이스!
어우, 점수가 장난 아닌데, 점수차가?
오늘 저쪽에도 저쪽도 수업하는 애가 몇 명. 용호 슛! 예성이 형 슛! 용호 슛!
나이스!
오픈! 밟았어!
삼 점!
밟았어.
삼 점이래요.
삼 점이야?
네.
밟은 것 같은데?
삼 점이래요. 수영이 신발을 그래서인지 항상 밟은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아니, 아시스 신발은 삼 점을 밟지 않아.
저도 맨날 보는데 밟은 줄 알고.
아시스 신발은 라인을 밟지 않아. 올라가!
에어볼, 에어볼 파티요?
배그하는 거야?
와.
아, 나이스! 동훈이 형이 미쳤네.
동훈이 형 전성기야.
왜 우리, 왜 우리 할 때 못하냐?
야, 너 집이 어디야?
달리는 빅맨.
저요? 어? 여기 화도요.
아니야, 아파트가 어딘데?
보미청강.
와, 북미청강도 바로 숲이 보이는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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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베란다가, 베란다 그냥 숲이 보여.
나이스!
아, 카, 카톡 사진이요, 형님? 그 읍사무소 뒤에 그 공원 있잖아요. 그, 거, 거기에 거기.
근데 쓰리가 왜 이렇게 빨라? 간지가 몇 초 안 됐는데.
그 쓰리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집은 바로 그 전용도로라.
일단, 일단 이거 너무
<laughs> 전용도로라 베란다 앞에 그 저기 저기다
아,
쓰리는 말이 안 된다.
금남리 가는 거.
아,
그러니까 슈퍼카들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요.
알죠?
예, 좀, 좀,
거의 뭐 폭탄 던지기 식으로
아.
어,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나도 삼 초 아니라고 해.
처음 봤을 때 구현이가 하는 것 같았어. 그래도 하나, 둘, 셋 하고 바로 불렀잖아.
일, 이, 삼.
어, 일, 삼.
일, 이, 삼.
그러니까, 구현이가 처음에 그랬지.
무릎이 너무 강해가지고 심판들도 편파 판정이 들어가.
어, 저런 라, 라수, 라수 형 저렇게 빠른 백코트 처음 보는 거다.
오!
오, 까비.
좋아, 좋아. 수비형, 진호형.
오, 오, 나이스.
샷이에요! 누구야? 이십칠 번 누구야? 아, 영준이 형. 아, 슈춘 아니야?
어이구, 저 형 본인이 그 본인이 던지고 본인이 리바운드하고 본인이 어? 패스하고 본인이 슛 쏘고.
나이스. 아.
시간 없어, 빨리. 그 얼마 차이 안 나요. 십일 점이 얼마 안 나요, 형님.
야, 심판 하나씩이야.
하나 더 있어요?
누가? 동훈이 파울.
오케이, 오케이. 십 초. 오, 나이스 리.
올라가!
오! 오, 금방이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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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일 분! 일 분 남았어. 쫄지 말고, 쫄지 말고. 그래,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오, good shot.
나이스!
보여줘, 수영아, 보여줘 너의 몸빵을.
아, 까비, 까비.
아, 동훈이 형 나이스!
와.
오, 나이스 리.
와.
보여줘, 보여줘 너의 몸빵을.
진우 형 파울.
나이스 리바.
이십삼 초.
야, 우리 유니폼 안 입어서 점수 줬어?
이 점.
이 점?
아, 흰색이, 흰색이 제가 갖고 왔는데, 씨.
그게 컸네, 씨. 어? 야, 그게 컸네, 씨.
마지막 수비, 마지막 수비. 저희 팀 파울 여유 있어요.
십구 초.
파울 여유 있어요, 파울 여유.
진우 형 슛 쏴!
오 초. 이, 일.
일 쿼터 종료 십육 대 육.